안녕하십니까. 로또 타짜의 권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일단은 항상 요 용어 보여드리는 거는 잠깐 보고 넘어가고요. 지난주 복기부터 먼저 해볼게요. 지난주 참 아쉬웠던 한 주였네요. 21번, 26번, 30번, 32, 33, 35. 제가 이 분포도 지난주에 얘기하면서 이웃수나 이렇게 이웃수나 이월수가 간다면 이월수는 조금 힘들지 않겠냐, 약간 이월수가 간다 해도 한 개 정도 그 정도 받고, 이웃수는 간다 그러면 조건부로 이런 식으로 17 뽑으래 이렇게 양옆에 31을 지금 요 형태를 요 31을 놓고 30, 32를 준 거예요, 결국에는. 근데 조금 아쉬웠었어요. 요거 저는 요쪽을 좀 봤는데 결국엔 이 패턴이 나오긴 했는데 이쪽으로 좀 나온 경향이 있고, 지난주에 제가 30번 끝자리 0은 40이 더 좋다고 이제 40에다 체크를 해놨었고, 당연히 30하고 10번은 보긴 봤지만 20은 약간 안 좋은 거로 좀 나와서 좀 그랬고, 30은 제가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2 같은 경우는 이제 32보다는 33이 이제 이렇게 39, 37, 35, 33 갈 수 있을까? 조금 쉽지는 않겠는데 했는데, 이게 나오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것도 31을 기점으로 해서 30, 31을 이런 식으로 양옆에 번호를 주면서 이웃수를 주면서 얘까지 포함을 시켜서, 그래서 이제 30번대를 4개를 주는, 30번이 가짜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조금 이제 요 패턴은 이게 그 바로 전주에 31, 35, 38 3개가 나왔기 때문에 바로 4개, 5개 이렇게 가기는 좀 쉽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요게 조금 뒤통수였긴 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저희 카페 이제 그 타짜방에는 이제 32번 같은 경우도 보험수로 따로 놓고 했는데, 33은 솔직히 제가 못 넣었어요. 요게 너무 보여서 요게 조금 뒤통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20번대 한 타임 죽이고 바로 20번대 가면 너무 쉽지 않을까 해서, 만약에 20번대 간다 하면 요 지금 연두색 부분 약간 후반부 쪽에서 한 수 정도만 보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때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앞으로 몇 회간 안쪽으로 20번대 다시 또 죽이는, 분리합수 2까지 죽이는 그런 패턴이 한 번은 나올 것 같다 해서 제가 뭐 한 30% 정도는 꼭 염두에 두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뭐 그냥 평이하게 20번대를 더군다나 두 개나 데리고 갔어요. 26은 나올 만은 했는데, 물론 저는 26을 개인적으로 제 카페는 솔직히 추천수는 못 넣었고요. 21 같은 경우가 이제 22, 23, 24 연휴 번호라 연휴 번호 조금 쉽지 않을 거다, 힘들 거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20일이 이제 토요일이면서 이제 연휴 첫머리, 그래서 그 전전주하고 20일이 나왔던 이유가 있는데 설마 20일을 또 줄까? 요것도 약간 뒤통수였어요. 근데 어쨌든 당첨번호가 뭐 30번대 4개, 20번대 2개. 만약에 20번대 2개가 아니라 다른 번대에서 나왔다면 당첨자가 그렇게 많지 나오지 않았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20번대를 두 개를 주면서 결국에는 좀 판을 많이 흔들긴 흔들었는데 당첨자가 많이 나오는 그런 결과가 좀 나왔습니다. 뭐 일단은 요렇게 하고, 분리합수 뭐 요거 끝수 요거는 뭐 특히 뭐 딱히 뭐 볼 건 없었고, 제가 끝수 0은 무조건 갈 것 같다라는 그 이제 뭐 왕의 귀환이다 해서 끝수 0은 뭐 포인트를 어차피 잡았던 거니까 요거는 뭐 넘어가고요. 이번 주 걸로 한번 넘어가 보죠 뭐. 자, 이번 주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1041회 때 여기를 보면은 한 두 번대에서 몰아서 나오면 그 다음 주는 원래 분석하는 사람들도 힘들어하고 또 볼이 어디로 튈지를 몰라요. 그죠? 이제 그래서 분석하는 사람들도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그런데 이제 지금 뭐 요 회차를 중심으로 해서 좀 보셨으면 대충 감을 잡으시겠지만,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세 개 번대에서 20번대, 30번대, 40번대 해서 절반 이상 빈 공간에서 많이는 한꺼번에 다는 못 갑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23, 34, 43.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게 뭐였냐면은, 그러니까 안 나왔던 미출수를 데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차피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공간이 크기 때문에 뭐 나왔던 주변 수들이 나오기보다는 안 나온 번호를 이제 가야 될 수, 어차피 계속 안 갈 수는 없잖아요. 안 나와서 계속 안 나올 수는 없으니까 요 타임을 이제 그래서 판을 항상 흔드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몰아서 놓고 판을 흔든 다음에 안 간 수들을 데려가는 거거든요. 23도 그렇고 43도 그랬고.
그 뭐 30, 34 같은 경우에 뭐 위에 31, 36도 있지만 34는 뭐 평이한 번호를 하나 데려가고 끝수 있기로 데려간 거죠. 그러면서 왜? 그 전주 연번호 6778 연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금 뭐 복귀 뭐 몇 회차 무슨 뭐 몇 회기 몇 회기 하면 분석하는 사람들 많은데 지금 뭐 어쨌든 한쪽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이 나왔을 때는 이쪽에 이 지금 이 안에서는 어차피 많이는 못 가요. 많이는 못 가는데 그래서 지금 저도 이 30하고 35 구간을 물음표로 해놓은 이유는 어차피 가봐야 한두 개. 만약 2월수가 간다면 제가 봤을 땐 이번 주는 2월수가 뭐 아주 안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면 가야 될 수 이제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금 미출이었던 번호들을 좀 유심히 보는 뭐 아까 1041회 때 얘기했듯이 그 부분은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이고요. 어쨌든 뭐 그렇다고 미출수가 다 뭐 여러 개 한꺼번에 가는 건 아니고 분명히 한두 수는 미출수가 갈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체크해 두시는 걸로 하시고 이 부분은 2월수가 간다면 여기서 하나 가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난주가 31에서 30, 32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주변을 이렇게 해서 또 뭐 많이들 이제 그리겠죠. 제가 여기 29를 물음표 해놓은 이유는 뭐 물음표가 몇 개 되는데 그 중에 빨갛게 물음표 해놓은 이유는 이번 주는 어쨌든 9가 끝수 9가 이제 갈 타임이 되긴 됐는데 끝수 9가 갈지 합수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9가 타임이기 때문에 제가 빨간 거로 표시를 해놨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가봐야 한두 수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더 벌릴 건지 이렇게 한 칸씩 더 가면서 패턴을 또 항상 이웃수가 갈 때는 어떤 패턴을 만들어 가면서 가거든요. 이게 지금 30, 32, 33까지 붙여가면서 연번호로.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만약에 이웃수가 간다면 이렇게 벌리면서 가거나 아니면 그러면 이제 33하고 29, 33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34도 지금 꽤 몇 회 안 나왔어요. 그러면 뭐 이렇게 붙여버리든지 뭐 두 수가 다, 세 수가 다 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패턴 비슷하게 간다면 이렇게 붙이고 33, 34로 붙이고 벌리고 뭐 이렇게 간다거나 35는 내가 지난주 35는 2월수가 분명히 가능하다 해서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는 35가 그렇게 땡기진 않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어쨌든 2월수나 이웃수가 나온다고 하면 이쪽에서 뭐 한 수 정도, 많게는 두 수까지 이렇게 나올 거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26을 물음표 해놓은 이유는 20번 때도 솔직히 이제 내일 모레니까 28일이 토요일이잖아요. 물론 이제 지난주 21번이 토요일 번호였는데 21번을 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뒤에 번호가 있었기 때문에 위에 나왔던 전전에서 계속 나왔기 때문에 좀 덜 몰렸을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서 근데 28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8끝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28도 조금 인기가 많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26을 이렇게 해서 이웃수는 좀 쉽지, 27도 지금 장기 미칠수라 좀 쉽지 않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웃수는 이렇게 독단적인 번호 21이나 26에서 이웃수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간다면 이제 한 칸이 걸리겠죠. 이렇게 벌리는 형태로 좀 갈 수는 있는데, 만약에 벌리는 형태로 간다면 28보다는 24가 나올 가능성이 좀 낮고요. 물론 24도 4코스가 지금 계속 안 나오기도 이것도 인기수예요. 그래서 20번 때는 그래서 제가 이걸 아직도 안 지운 이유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20번 때 한 타임 더 죽일 수 있는 게 뭐 다음 주에 안 나오라는 법은 없어요. 왜 그러면 인기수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28을 기점으로 해서 22, 3, 4 아직도 보이고 명절 번호가 다음 달이 넘어가면 이제 슬슬 이제 하나 둘 나가면서 계속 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전혀 배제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이 부분을 지우질 않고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무조건 제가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여기에 몰빵하시면 안 되고, 이거 다 죽는 걸 몰빵하시면 안 되고 조금은 어쨌든 염두에 두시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 0, 1번에서 29간 아까 얘기했듯이 빈 공간에서 이제 어디를 튈지 모르니까, 근데 여기서 많이는 뭐 물론 어떨 때는 이쪽이 이제 나올 대로 나올 만큼 다 나왔다 생각하면 이쪽으로 다 쏠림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40번대가 아직 죽진 않았어요. 내가 봤을 땐 그 40번대도 한두 타임 안에 나올 거는 같은데, 그래서 지난주 44, 저는 44를 추첨수를 올렸었는데 제 카페에서는 올렸는데 뽑을로 나와버렸네요. 어쨌든 40번대도 지금은 아직은 이제 다 죽어버린 타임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도 1에서 20번까지가 많이 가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두세 수 정도, 뭐 두 수나 두 수 내외 정도, 이 정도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연두색으로 좀 두껍게 칠했다고 이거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30번대가 좀 줄면은 끝자리 3이 좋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지금 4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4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44를 44를 뽑으러 데려간 거예요. 왜냐면 4를 지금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몇 회 계속 빠졌었기 때문에 4는 어차피 가긴 갑니다. 근데 지금 이 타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4는 타임은 좋아요. 04는 타임상 좋아요. 왜 그러냐면 갈 번호가 많을 때 장기 미수를 데려가는 방법, 좋은 방법이긴 한데 너무 인기에 지금 인기수에 다 끝자리 4가 다 인기수에 걸려 있어서 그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끝자리 3하고 끝자리 4는 괜찮아 보여서 일단은 이제 분포도 흐름상 체크를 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은 끝수에서는 저는 일단 9로 봅니다. 그 9가 1순위고요. 그래서 이제 09도 뭐 인기가 좀 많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19 정도, 29는 이제 20번대 번호라 이게 나쁘진 않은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20번대도 지금 번호들이 그나마 20번대에서는 29가 조금 제가 봤을 때 좀 그나마 낫습니다. 29가 이 뭐 26 전후 번호에서는 29가 좀 나아 보이고요. 그래서 29는 좀 가능성이 좀 전혀 없지는 않고 저는 일단 19하고 9, 29, 뭐 39도 전혀 배제는 못하죠. 39는 이제 만약에 제 얘기한 분리합수까지 다 빠진다면 39는 제외겠죠. 근데 어쨌든 높은 끝수에서는 이제 9가 1순위를 저는 보고, 그 다음에 이제 7 정도에서 본다면 7도 27이 지금 장기 미칠수에 17은 뽑을로 계속 2월이 내려왔고 37이 그래서 10 저기 뭐야 7에서는 37하고 07 정도가 좀 나와 보이는데 지금 0번대가 이제 10번대하고 같이 죽으면서 한 타임 쉬었죠. 0번대 계속 0번대가 내려오다가 여기서 저 뽑을로 한번 쉬었다가 계속 내려오다 한번 쉬었어요. 요번에 쉬었으니까 0번대는 느낌상 가긴 갈 것 같은데 그래서 7이 높은 끝수에서는 7이 나쁘지 않아도 체크를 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낮은 끝수 쪽에서는 어차피 낮은 끝수가 많았던 600은 다 낮은 끝수였었기 때문에 낮은 끝수를 다 죽일 수는 없을 거예요. 물론 높은 끝수가 두세 개 이상, 두 개 이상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낮은 끝수 다 죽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낮은 끝수 쪽에서는 이제 4를 뭐 전혀 배제를 못 하니까 그래서 아까 3, 4처럼 이것도 13, 14 뭐 근간의 번호긴 하지만 일단 그래서 체크를 좀 해봤고 이건 조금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물음표를 좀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40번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32가 나와서 2가 지금 계속 데려가고 있죠. 2가 한 타임 쉬고 이제 20번대로 나가고 한 타임 쉬고 또 2 끝수 2 데려가고 다시 끝수 2 데려가고, 그래서 2가 좀 이제 젖을 타임이에요. 그러니까 2가 그리다 보면 2를 또 그리게 됩니다. 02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번 주는 2가 좀 썩 좋진 않은데 나와봐야 한 끝수 2는 하나 할 텐데, 그래서 조금 2는 많이는 안 보고 있고요. 그래서 끝수로 보자면 1도 뭐 계속 가긴 했지만 어쨌든 10번대가 죽었기 때문에 0번 10번대가 죽었기 때문에 10번대 대타로 끝수 1은 그래서 21 끝수를 데려가는 거거든요. 죽으면 데려가는 거. 그래서 이 1의 끝수가 나온다면 여기서는 지금 다 눈에 보이기 때문에 11도 좀 인기수고요. 01은 아직 타임이 아직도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1끝수에서는 40이 좀 그나마 괜찮아 보이고, 그래서 40번대도 지금 여기 이제 43, 44, 45를 내 전체적으로 물음표 해놓은 이유는 뭐 제 패턴 최종 분석에서 항상 패턴 정리를 하지만 <clears throat> 43, 44, 45 가로 라인 아직도 조금 더 갈 타임이 있기 때문에 45가 이번에는 뭐 자동 번호 분석이 아직 다 끝나진 않았지만 1보다는 만약에 맨 끝하고 맨 첫수하고 맨 끝수 중에 만약에 간다면 45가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혹시 몰라서 체크를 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내일 제가 뭐 마무리 그 최종 분석할 때 패턴 분석하면서 자동 번호 추출도 마무리가 끝나기 때문에 그거 해서 이제 끝수 정리라든가 이런 거 좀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번 주는 그 제가 여기 포인트를 이렇게 줬어요. 지난주에 이제 제 왕의 귀환이라고 그래서 영끝수가 나왔는데 이번 주는 어떻게 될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끝수의 현황을 보면은 계속 이 0에 계속 못 가다가 제가 이 0끝수만큼은 제가 계속 다 맞춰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임상 이제 나올 것 같다. 그래서 0끝수 나왔고, 근데 여기서도 0끝수도 지금 이제 안 간 게 10번밖에 없죠. 20번은 꾸준히 나왔고 40번 한번 나왔고 10번이 가야 되는데 10번이 너무 몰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도 약간 0은 한 타임 또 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0끝수가 나온 다음에는 제가 옛날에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항상 0끝수 나오고 다음엔 9끝수. 0끝수가 작게 보이지만 원래 큰 수입니다. 0. 6, 7, 8, 9, 0 해서 끝수가 원래 큰 끝수인데 사람들은 0이 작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끝수에서 하나 나오면 0이 나오면 9끝수가 나올 확률이 거의 50% 정도, 반 정도는 돼요. 그래서 다른 끝수보다는 이제 0끝수가 우선적으로 저는 체크를 해놓고요. 물론 이제 내일 마무리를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래서 높은 끝수 중에는 그래서 9를 먼저 보고 나머지 8, 7, 6 중에 요거 중에 이제 좀 제가 봤을 때는 8이 이제 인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좀 9가 좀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요. 8은 조금 지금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듯이 0이 계속 안 나오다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지금 이제 인기가 그러니까 계속 안 나온 게 또 8이에요. 8이 든성든성 3회차 빠지고 뽑을까지 지금 몇 회가 빠진, 5회차가 빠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전에도 좀 4, 5 또 빠졌죠. 그래서 8이 가긴 가야 되는데 인기가 아직도 좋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바로 못 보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대표는 저는 9를 보고 있고, 근데 좀 예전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리합수 4였던 게 지금 뽀볼로 44를 줬기 때문에 40번대로 끌고 간 거죠. 그러면서 끝수 4도 44는 끝수도 되고 40번대도 되니까. 근데 이제는 이제 끝수가 나와줘야 할 타임은 맞는데 이게 너무 인기가 좋으면 아까 제가 그래서 40번대를 무시를 못하는 게 그겁니다. 만약에 끝수 4를 한 번 더 약을 올린다면 40번대를 또 끌고 가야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분포도에서 얘기했듯이 40번대를 무시 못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끝수 4를 못 데려가면은 결국엔 40번대를 데려가야죠. 아니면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긴 한데 만약에 인기가 있더라도 어쨌든 4는 데려가야 되겠다 싶으면 4를 와장창 다 주는 거예요. 끝수 4 있기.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 분포도 흐름은 어차피 끝수 있기를 갈 거예요. 가는데 높은 수에서 끝수 있게 갈 게 너무 쉬워 보이면 낮은 끝수에 끝수 있기를 데려가는데 1, 2, 3 많이 나왔거든요. 그럼 이제 결국엔 4는 데려가긴 데려가야 되는데 한 개, 두 개, 두 개 있기는 또 쉬워요. 그럼 나오면 끝수 하나예요, 4는. 아니면 40번대 한두 개 데려가면서 4를, 끝수 4를 또 두세 개 같이 한꺼번에 데려간다. 이것도 쉬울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4를 와장창 그냥 그런 식으로 가는 방법도 있긴 하겠죠. 그런 거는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요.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뭐 다음은 10%라도 한번 그려볼 만은 하겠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일 마무리 이제 분석 저기 해서 내일 최종 분석 할 테니까 뭐 구독 눌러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예, 뭐 저희 카페도 많이 오셔서 좀 방문도 좀 해주시고. 알겠습니다. 내일 뭐 마무리 분석해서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